반갑습니다. 오늘 귀엽고 깜찍한 카피바라 김신생이고요. 오늘 라이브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라이브를 같이 즐기실 준비되셨나요? 뭐라고 준비됐다고요? 준비되시면 제 뒤통수를 보시면서 영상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라이벌 이야기도 가보자.
안녕.
누구야?
저요, 형 구독자요.
아, 빵피바라 아저씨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빵피바라 아저씨, 뭐 아저씨가 아니라 꽃미남입니다. 꽃미남 신생.
꽃님한 신생씨.
그래요, 꽃미남 신생씨 1대1 합시다. 조용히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반가워. 아, 오늘 기분 좋은 말 듣고 시작하네.
안녕하세요.
아하, 거참. 자, 꽃미남 신생 출격합니다. 꽃미남 신생이에요.
안녕하세요.
뭘 이렇게 잘해?
안녕하세요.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아, 어디?
저 친구 목소리가 저의 목소리처럼 이렇게 귀엽지 않나. 뭐라고요? 맞다고요? 맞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애기죠?
친구야, 좋아요 눌렀어 오늘? 야, 아니 점프 패드
형, 잠깐만. 형, 일로 와봐.
왜?
형. 내가 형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다 했어.
아, 오늘 것도 눌렀어?
아니.
빨리 가서 눌러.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서 누르고 와.
형 기다려. 누를 시간, 누를 시간.
아, 그래, 누르고 와 빨리. 형, 그 물 좀 먹고 있을게. 친구도 물 먹었어?
맞아. 물 먹었어요, 형.
물 하루에 몇 리터 먹어?
나 1000리터.
1000리터는 하마 아니야? 사람이 물을 먹어야 혈액순환이 잘 돼.
그래?
그게 몸에 있는 노폐물이 이제 빠져나가는 게 이게 물의 성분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거든? 형 어때? 좀 똑똑하지?
어. 형 엄청 똑똑해.
형 잘생겼지?
형 잘생겼어.
알았어.
훈남이야, 완전. 아! 아니, 형!
오, 좀 치는데요?
형!
어!
형! 형, 한 잔해. 한 잔해.
<laughs> 잠깐만, 쓰나 지는 거예요? 쪼는 순간 지는 거야. 뭔 말할? 이게 뭔 말할? 절대 지지 마.
형, 나 잘하지?
좀 치네.
나 형 옛날에 방송 엄청 많이 갔어.
아, 고마워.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 5대0 하고 끝내겠습니다. 형 5대0 보여줄게. 형 손 다 풀었거든? 준비되셨나요? Already? 오케이, I'm ready.
안돼! 신생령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귀엽다. 형처럼 귀여워.
어, 뭐야, 방금 노줌인데?
아니, 형 핵이지, 형 핵이지.
형처럼 귀여워. 유! 뭐라고요? 김신생 귀엽다고요? 귀여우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뭐 진짜 5대0 됐네?
형 핵 켰지?
신고할게요.
아니야, 너가 더 잘해. 아, 기다려봐. 이거. 자, 침착하게 좀 기다려봅시다. 순서를 지켜요 저희.
똑바로
조용히 하시고요. 그 귀여운 친구 스킨 케이스 몇 번 줄까?
저 3번이요.
그래요, 고생했어요. 오늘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네!
<laughs> 겁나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떡해, 겁나 귀여워.
맞지 맞지, 라일님 귀엽지? 나처럼 귀엽지?
잠깐.
예? 저기 그 저 못생겼다는 그 돌고래 좀 잡아야 할 것 같아요. 기다려보세요. 자자자,
아저씨 해봐요.
이게 바로 유성빔이다! 유성빔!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아, 절대 못 맞추지. 아, 절대 맞추는데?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이거 오징어 역시. 아니 잠시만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본인 닮은 오징어로 쏘고 있는데. 아, 트롤 있잖아요. 높게 올라가서 총이 쏴진다. 오! 뭐야, 트롤 버그 풀렸다.
바이바이야.
아이고. 아, 오, 이거 뭐야, 이거 되냐? 왜 되냐 이거? 여러분들 롤백 됐네요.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재밌다. 라일님 올라가요. 와, 다 맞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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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라일님
네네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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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트롤 버그가 생겼어요. 이제 라일님 큰일 났어. 오! 어, 날라갔네? 야야, 비크로스 한 번만 해줘 얘들아.
아우, 그냥 삐졌네 그냥.
뭘 삐져. 내 얼굴 보고 삐지마.
Oh my god.
물론 이제 스나이퍼는 주먹에 스나이퍼를 사용하는 시대가 맞긴 한데 트롤이 좋아져 버리면은 문제가 또 있거든요. 오! 오! 오, 빨리 내려가. 오지마 오지마. 와, 이게 맞아? 이거 어떻게 이제 트롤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오! 여기까? 어? 잠시만. 피가 없는데? 여길까?
데카이! 제발! 아이고. 아이, 너무 곱게 올라가가지고 못 잡겠네. <laughs> 야! 아이, 트롤 롤백 뭐냐고! 야! <laughs> 야! 이 맛에 트롤 쓰지. 됐다. 우리 두부 밥 먹자. 우리 두부 밥 먹어야지. 어서와. 짱구야, 형 봤니? 아, 이거 이렇게 안 올라가네. 아! 아니, <laughs> 잠시만요. 아, 허리 잡혔네. 짱구 잘해. 짱구 2세구나. 짱구 1세보다 잘한다, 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짱구 1세는 부들부들하겠지? 진짜 잘하는데? 오, 짱구! 아, 밑에 뭔 소리야, 이거. 아, 저기 죄송한데 여기 저희 집이에요. 무슨 문어님! 아니, 두부님! 문어예요, 두부예요. 마파두부예요. 아니, 저희 집이라고요. 그 나가세요. 여기 저희 집이니까. 죄송합니다. 뭘 이행시 하면 살려줘야. 야, 이거 맛있다. 아, 아파. 한쪽 바꿔 맞고? 야, 짱구야. 왼쪽 아래 다 있는데? 짱구 잘 가? 어, 깜짝이야! 나, 소리를 왜 지르니? 이겼다. 캐로이.
진짜 읽고 땡겨땡겨 달라니까 그냥 왜 안.
뭘 읽고 땡게 땡게야. 땡게보이야. 탱크보이나 먹으러 가.
안녕하세요, 아저씨.
땡게 땡게보이야.
아, 나 이거 레전드 팀 만들었는데.
만들어봐. 빨리 가봐. 그 라일님 뭐 레전드 팀 만들었다면서.
일로, 일로, 레전드 팀, 레전드 팀. 그렇지.
자, 우리 팀 화이팅!
오케이, 문화 연성.
야야야야. 아, 정신을 못 차려. 아이고, 진짜. 이렇게 나와? 저기는 좀 교육이 필요해. 정신교육.
조용필.
조용필 같은 소리 하고 있고 조용히 나오고.
진짜 따뜻한 웃음소리가 들린다.
야, 이건 뭐냐?
호황 있어.
팀 차이. 나 꼴등이네? 죄송합니다.
아우, 난 삐졌어 그냥.
<laughs> 아니 제대로 할게.
야, 아니 꼴등인데?
아 제대로 할게. 아니 활쟁이들 어떻게 이거. 야 형이 어그로 다 끌었다. 이건 잡아야 된다.
나 내가 다 죽일게.
그 잡을 게가 아니라 어우 야 쎄 문어 쎄. 문어 리스펙해. 야 팀 차이. 내가 꼴등이네. 형이 좀 노력해볼게. 당황스러워가지고 게임이 안돼. 아 형 지금 당황했잖아. 형이 지금 많이 당황스러워. 야 문어야 저걸 갖다 던져버리네. 나도 던져? 야 나이스. 야 문어 팀 차이.
<laughs> 아니 팀 차이 아니 에반데.
아 형 좀 손 다 풀었어. 아니 근데 얘 화염방사기가 당황스럽네. 이게 오니까 근접을 못하겠어. 근접이 안돼. 내가 좀 약하나봐. 뭐야 이거.
신생 꼴등, 신생 꼴등.
나만 잡어 진짜. 형 그냥 돌소 듣게.
아니 아니야. 아, 야, 페이팅 페이팅.
형 그냥 돌소 듣게. 게임 끝낼게. 웬만하면 돌소 안 들거든. 진짜. 근데 이건 아니지. 아 진짜.
<laughs> 레전드 꼴등이었다 레전드.
죄송한데 저만 저격하는 파티예요?
<laughs>
자 얘들아, 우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이 양반 피해서 체력 없잖아 너. 체력 없잖아. 어야야야, 아니 투하방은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야 그거 맞냐? 아니 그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우리 거야? 아, 저 거였네. 아이고, 아, 뜨거 뜨거 뜨거. 나이스. 형 돌소 들었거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돌고래 일로와. 아니 돌고래 저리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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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돌고래 저리가. 오케이. 마지막은 이걸로 해야지.
그렇다고 분발을
뭐야, 나 총알 다 썼어. 오오. 나 총알 다 썼네? 어이 돌고래. <laughs> 어이 바코드. <laughs> 바코드. <laughs> 다 잡았다. 헤헤헤헤 재밌다.
이겼잖아.
헤헤헤. 우리 발 뻗고 자겠다.
그치?
<laughs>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내일 보자.